자, 여러분. 제가 지금 두 가지 방법을 보여드릴 텐데 이 중에서 어떤 방법이 영어 speaking을 느는데 도움을 줄지 한번 봐보십시오. 자, 제가 지금 책을 보고 있어요. 자, 책을 보고 있는데 이 책을 제가 한번 영어 speaking 공부할 거예요. 지금 봐보세요. 음. 지금 영어 speaking 공부하는 거예요. 영어, 영어 책 가지고 영어 문법책 지금 폈고, 폈거든요. 이거 지금 공부하는 건데 봐보세요. 이게 느는지, 영어 speaking이 느는지 안 느는지 봐보세요. 그죠? 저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, 지금. 자, 이런 식으로 한 시간을 하고 있는 거예요, 제가. 자, 다른 방법.
My watch doesn't work. I wonder what's wrong with it.
My watch doesn't work. I wonder what's wrong with it.
My watch doesn't work. I wonder what's wrong with it.
My watch doesn't work. I wonder what's wrong with it.
My watch doesn't work. I wonder what's wrong with it.
My watch doesn't work. I wonder what's wrong with it. 자, 이런 식으로 한 시간을 해요. 뭐가 영어 speaking 늘겠어요? 영어 회화가 느는데. 어떤 방법이? 아니, 이렇게 뭐 책 보는 게 늘어요? 아니면은 진짜 내 입으로 이걸 갖다가 하는 게 늘어요? 아, 너무 당연한, 너무 당연한 이야기를 이 미친 사람처럼 이 진- 완전 무슨 진지하게 하는 것도 참 웃기긴 한데, 영어 speaking, 이방 책 보는 게 영어를 안 는다는 게 아니라 영어 speaking 공부, 영어 speaking. 그쵸? 십 분, 이십 분, 한 시간을 공부하더라도 예, 영어 스- 여- speaking을 잘하고 싶으면 영어 speaking이 늘 수 있는 방법대로 영어 공부를 하시라. 제가 오늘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뭐 하라고요? 링고부트캠프 해보시라니까요. 넌 무조건 늘어요. 아니, 한 문장을 삼백 번 하는데 그 문장이 안 돼요, 내게? 무조건 되지. 뭐 하라고요? 링고부트캠프.